팔십오 점 삼 퍼센트. 이 놀라운 숫자는 무엇일까요? 십 년 전 몽골의 먼지 자욱한 광산촌, 한 소년이 낡은 라디오에서 흘러나온 낯선 멜로디에 운명처럼 빠져듭니다. 하지만 그가 사랑한 조국은 두 거대한 그림자 사이에서 절망적인 위기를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할지도 모르는 국가의 운명을 건 칠십이 시간의 최후 통첩, 바로 그 절체절명의 순간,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기적의 숫자들이 몽골의 하늘을 뒤덮기 시작합니다. 절망의 땅에 피어난 만 팔천이라는 경이로운 숫자, 그리고 모든 것을 되돌린 청년들의 팔십오 점 삼 퍼센트라는 믿을 수 없는 선택. 대체 이 수치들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십 년 전 그 소년의 작은 꿈이 어떻게 이 거대한 숫자들의 기적을 만들어낸 것일까요? 오늘 잿더미 속에서 피어난 형제의 약속, 그 가슴 뜨거운 한국을 향한 팔십오 점 삼 퍼센트라는 이야기의 비밀을 지금 바로 확인하십시오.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아르탄, 울란바토르 외곽의 먼지 자욱한 광산촌에서 나고 자랐습니다. 제 세상은 온통 잿빛 흙과 석탄을 실어 나르는 낡은 트럭들의 소음으로 가득 차 있었지요. 아버지는 탄광에서 돌아오실 때면 언제나 거칠고 검게 변한 손으로 제 머리를 쓰다듬으시곤 했습니다. 그 손길은 투박했지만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온기를 품고 있더군요. 아버지의 그 묵직한 목소리가 제 어린 시절의 유일한 지침서가 되었습니다. 아르탄아, 너는 이 흙을 캐는 사람이 되지 말거라. 내 머릿속에, 내 마음속에 너만의 광산을 캐야 한다. 공부만이 너를 이 흙먼지 밖으로 데려다줄 유일한 길이다. 저는 그 말씀의 무게를 조금이나마 알려고 애썼습니다. 제게 주어진 이 초원의 삶이 전부가 아님을 저는 매일 밤 되새겨야만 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낡은 라디오에서 흘러나온 정체 모를 노래 하나가 제 심장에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지지직거리는 잡음 사이로 흘러나온 그 멜로디는 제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맑고도 따뜻한 느낌을 담고 있더군요. 그 노래가 바로 한국의 가요였고 서울이라는 낯선 도시의 이름이 제 가슴에 불을 붙였습니다. 모래바람이 세차게 부는 이 외로운 초원 한가운데서 서울이라는 그 두 글자는 제게 유일한 등대이자 나침반이 되었네요. 얼마 뒤 어머니께서 시장에서 구해오신 중고 엠피쓰리에는 놀랍게도 한국 드라마의 여러 주제곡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비록 그 뜻은 전혀 알 수 없었지만 그 가락 속에는 강함과 부드러움, 그리고 어떤 속 깊은 따뜻함이 함께 있었습니다. 저는 몽골어 공책 한 구석에 라디오에서 배운 감사합니다라는 한국어를 삐뚤빼뚤하게 적어 넣으며 그들의 발음을 흉내내곤 했었죠. 주변 친구들은 그런 저를 보며 그것은 그저 스쳐 지나가는 일시적인 유행일 뿐이라고 웃어넘기곤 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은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제 안에서 무언가 단단한 것이 깨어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선 막을 수 없는 운명의 예감이었습니다. 대학교 일 학년의 어느 나른한 봄날, 저는 도서관 구석에 먼지가 뽀얗게 쌓인 오래된 만주의 지도 한 장 앞에 우뚝 서게 되었습니다. 그 거대한 지도 위에는 아득한 옛날 우리의 초원과 저 멀리 한반도를 잇는 가느다란 옛 교역길이 선명하게 그려져 있었습니다. 교수님께서는 그 길을 가리키시며 이 길을 쉼없이 오가던 이들이 바로 우리의 조상들이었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그 나지막한 음성이 제 귓가를 맴도는 순간 제 심장이 거세게 뛰기 시작하더군요. 우리는 아주 오래전부터 이미 서로 연결된 형제였다는 그 당연한 사실을 왜 잊고 살았을까요? 저는 그 사실에 머리가 멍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날의 깨달음은 제게 정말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저는 곧장 펜을 들어 만주, 초원, 그리고 한강을 잇는 형제길이라는 다소 거창한 제목의 글을 써 내려갔습니다. 며칠 뒤 돌려받은 제 글의 심사평 첫 줄에는 제가 기대했던 것 이상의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역사서가 아니라 두 민족의 잊힌 기억을 다시 잇는 튼튼한 다리다. 그날 밤, 저는 기숙사 창밖으로 쏟아지는 초원의 별들을 바라보며 낮에 보았던 그 낡은 지도를 다시 떠올렸습니다. 제 머릿속에서 그 가느다란 선은 더 이상 과거의 흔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미래를 향해 뻗어나가는 희망의 길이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작은 목소리로 속삭이게 되더군요. 이 길이 언젠가 다시 열리게 된다면 그 위에는 말을 탄 상인이 아니라 꿈을 가진 청년들이 오가게 될 거야. 그 막연한 예감은 놀랍게도 정확히 십 년이라는 세월이 흐른 뒤 제 눈앞에서 생생한 현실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저는 그저 그 길의 첫 번째 여행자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두 민족의 가슴속에 잠들어 있던 그 오래된 기억을 제가 다시 깨우고 싶다는 뜨거운 마음이 끓어올랐습니다. 그 지도는 제게 단순한 종이 조각이 아니었습니다. 제 인생의 방향을 결정지어준 두 번째 나침반이었습니다. 대학 졸업장을 손에 쥔 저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울란바토르 시내의 한 한국어 학원에 등록했습니다. 그것은 제 미래를 위한 저의 첫 번째 투자였지요. 첫 수업이 시작되던 날, 단호한 표정의 선생님께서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한국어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상대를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그 말씀의 의미를 깨닫기까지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네요. 감사합니다라는 그 평범한 인사말 한마디를 제대로 발음하고 그 안에 담긴 진심을 표현하는 법을 배우는데 무려 세 시간이 꼬박 걸렸으니까요. 그 세 시간은 제 인생에서 가장 길고도 동시에 가장 귀중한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한 한국 기업이 발표한 몽골 청년 대상 채용 공고라는 제목의 포스터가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제 가슴이 다시 한번 뜨겁게 두근거리더군요. 하지만 그 기쁨도 잠시, 삼백팔십 명을 모집하는 그 자리에 무려 팔천칠백 명이 넘는 지원자가 몰렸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 엄청난 경쟁률은 저를 절망하게 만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제 안에 잠자고 있던 승부욕을 강하게 자극하더군요. 저는 그날부터 매일 밤 새벽 세 시가 넘도록 한국 드라마의 대본을 통째로 외우며 주인공의 말투를 따라했습니다. 또 저녁 뉴스를 들으며 앵커의 발음을 정확하게 받아쓰는 고된 훈련을 반복했습니다. 저에게 한류는 더 이상 감탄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제가 반드시 넘어야 할 제 삶을 위한 기술이었던 것입니다. 제 친구들은 그런 저를 보며 왜 하필 한국이냐고 묻곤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지요. 그들은 작은 나라지만 전 세계를 상대로 자신들의 큰 약속을 지키고 있어. 그 말은 어느새 저의 확신이 되었고 제 평생의 좌우명이 되었습니다. 저는 그 약속의 일부가 되고 싶었습니다. 꿈에 그리던 인천국제공항에 첫 발을 내디뎠을 때 저를 감싸던 그 공기는 마치 잘 닦인 유리처럼 맑고 투명했습니다. 제 고향의 흙먼지 섞인 바람과는 전혀 다른 어떤 차가운 질서가 느껴지는 공기였지요. 공항을 빠져나와 서울로 향하는 도로 위의 차선들은 마치 자로 잰 듯이 가지런하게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버스 정류장에 길게 늘어선 사람들의 줄은 또 어떠했는지 모릅니다. 누구 하나 소리 높여 떠들거나 새치기를 하는 사람 없이 조용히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고 있더군요. 저는 서울대학교 교환학생으로 도착한 그 첫날, 차갑게만 보였던 정확함 속에도 따뜻한 정이 스며있을 수 있다는 묘한 사실을 배웠습니다. 모든 것이 낯설고 서툴기만 한 저를 도서관의 한 자원봉사자가 묵묵히 다가와 제 무거운 짐을 대신 들어주었습니다. 그 행동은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은 딱 필요한 만큼의 친절이었습니다. 그의 미소를 보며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가진 진짜 힘을 어렴풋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한국인 친구가 된 수진이는 제게 이런 말을 해주었습니다. 한국은 모든 것이 빠르지만 그 속에서도 사람은 따뜻함을 잃지 않으려 노력해. 이곳에서는 새로운 것을 배우는 속도와 그것을 다른 사람과 나누는 속도가 거의 같거든. 그녀의 그 한마디는 제 머릿속을 지배하던 아버지의 마음의 광산에 새로운 빗줄기를 비춰주는 듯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지식이란 결국 나눔으로써 완성된다는 것을 배우게 되었네요. 다음날 아침, 유유히 흐르는 한강 위로 붉게 떠오르는 아침 햇살이 제 공책 위에 눈부시게 부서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벅찬 풍경을 바라보며 이 위대한 도시, 그리고 이 나라를 진심으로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평화롭던 서울 생활이 막 익숙해질 무렵인 이천이십사 년 봄, 제 스마트폰이 다급한 속보 알림을 울려댔습니다. 몽골의 국경 통관이 전면 중단되었다는 그야말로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습니다. 중국에 대한 지나친 경제 의존이 결국 화를 부른 것이었지요. 울란바토르의 물류는 순식간에 마비되었고 당장 석탄을 팔지 못하게 된 광산회사 열일곱 곳이 연이어 문을 닫았습니다. 도시의 공장 굴뚝은 하루아침에 싸늘하게 식어버렸고 일자리를 잃은 청년들의 절망이 거리를 뒤덮었습니다. 청년 실업률은 삽시간에 이십삼 퍼센트라는 절망적인 숫자를 넘어섰습니다. 러시아와 중국이라는 거대한 두 이웃 사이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숨을 죽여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모두가 몽골을 외면하던 그 순간에 한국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가장 먼저 긴급 구호물자를 실은 비행기를 보냈고 추가적인 지원 항공편을 약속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소식은 그 뒤에 이어졌습니다. 대부분의 외국 기업들이 앞다투어 철수를 결정하는 혼란 속에서 한국 기업들은 오히려 총 삼십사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늘리겠다고 발표한 것입니다. 저는 그 뉴스를 보며 온몸에 뜨거운 것이 지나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진정한 형제란 바로 이런 가장 어렵고 절박한 순간에 알아보는 것이다. 몽골의 인터넷은 순식간에 샵 Thank you Korea라는 감사 인사로 도배가 되었습니다. 한 몽골 언론은 일면 머리기사로 이렇게 썼습니다. 지금 우리를 도운 것은 차가운 돈이 아니라 뜨거운 믿음이었다. 그날 이후 제 마음속에서 한국은 더 이상 단순한 외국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손을 놓지 않는 일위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한국 기업들의 과감한 투자는 초원의 풍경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포스코와 현대, 그리고 엘지엘지 같은 큰 기업들이 울란바토르 외곽에 황량했던 벌판에 최첨단 기술이 모인 새로운 산업단지를 세웠습니다. 한국형 스마트 공정이라고 불린 그 깨끗한 공장으로 제가 가르쳤던 제자들이 하나둘 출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불안한 미래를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에 기뻐하더군요. 첫 월급날, 제자 하나가 작은 선물을 들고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제 앞에서 왈칵 눈물을 쏟으며 자신의 아버지가 드디어 그 지긋지긋한 광산을 그만두게 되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제는 자신이 가족들을 충분히 도울 수 있게 되었다는 그 말에 저 역시 뜨거운 눈시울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마음의 광산이구나 하고 말입니다. 경제 뉴스에서는 지난 삼 년간 무려 만 팔천 개가 넘는 새로운 일자리가 생겨났다고 떠들썩하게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제게 그 숫자는 그저 차가운 통계 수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절망의 늪에서 벗어난 만 팔천 개 가족들의 환한 미소이자 새로운 희망의 증거였으니까요. 어느새 울란바토르 시내의 서점가에서 한국어 교재는 단순한 교양 서적이 아니라 가장 절박한 생존의 기술을 담은 필독서가 되어 있었습니다. 제 어린 시절 라디오에서 흘러나왔던 그 작은 문화의 씨앗이 이제는 몽골 경제 전체를 이끄는 거대한 나무로 자라난 것입니다. 초원의 거센 바람조차 마치 감사합니다라는 인사를 전하려는 듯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하게 불어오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무더운 여름, 저는 운 좋게도 한몽연합 안전훈련에 민간 전문가 자격으로 초청받게 되었습니다. 훈련장에 도착했을 때 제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온 것은 안보는 사람을 지키는 기술이다라고 적힌 거대한 현수막이었습니다. 훈련의 주제는 처음부터 끝까지 단 하나, 바로 인명구조와 재난 극복에 맞춰져 있더군요. 한국군 교관은 몽골군 장병들 앞에서 강력한 군사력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기치 못한 재난 앞에서 함께 손을 맞잡는 마음이라는 점을 힘주어 말했습니다. 고지어 드론을 이용한 정찰 훈련과 구호물자를 신속하게 분류하는 실습이 이어졌습니다. 또한 국가시설을 마비시키는 사이버 위협에 맞서는 합동훈련도 쉴 새 없이 진행되었습니다. 몽골과 한국의 국기를 나란히 어깨에 단 두 나라의 젊은 청년들 위로 같은 흙먼지가 뿌옇게 내려앉고 있었습니다. 훈련이 잠시 중단된 사이 그들은 서툰 몸짓으로 서로의 언어가 적힌 이름표를 써서 교환하며 웃음꽃을 피웠습니다. 저는 그 천진난만한 광경을 바라보며 군사협력이라는 것이 반드시 파괴와 위협만을 뜻하지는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평화라는 공동의 목표를 향해 함께 걸어가는 굳건한 동행이 될 수도 있었네요. 모든 훈련이 끝난 뒤 한국 대표단장은 제게 다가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형제가 진심으로 손을 잡는다면 그 사이에 놓인 국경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 울림이 큰 한마디가 제 노트의 가장 중요한 페이지에 굵은 글씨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날 이후로 형제협력이라는 말은 더 이상 그저 듣기 좋은 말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생생하게 숨쉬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얼마 뒤 저는 몽골 청년들을 대표하여 상호 비자 면제를 주제로 열린 청년 포럼의 토론자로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카메라와 청중들 앞에서 저는 긴장되는 마음을 애써 감추며 준비한 원고 대신 제 마음속의 목소리를 내기로 결심했습니다. 저는 단상에 올라가 비자라는 것은 단순히 입국을 허가하는 서류 한 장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두 나라가 서로를 얼마나 믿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신뢰의 온도계와 같다고 강조했습니다. 그 말이 끝나자마자 토론을 메모하던 한국 기자들이 일제히 펜을 멈추고 제 얼굴을 바라보더군요. 잠시 뒤 비자 면제 추진에 찬성하는가라는 사회자의 질문에 현장에 참석한 몽골 청년들 중 무려 구십삼 퍼센트가 자신의 손을 번쩍 들어 올렸습니다. 그 엄청난 광경에 토론을 지켜보던 몽골 정부 관계자조차 양국 국민들의 마음이 이미 행정적인 절차보다 훨씬 앞서 있다는 감탄의 말을 남겼습니다. 실제로 최근의 통계 자료는 이러한 뜨거운 마음이 결코 그저 감정에 치우친 것이 아님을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몽골 내의 한국어 학습자 수는 지난 십 년간 무려 팔백이십 퍼센트라는 놀라운 수치로 증가했습니다. 또한 몽골 청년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는 응답자의 칠십사 퍼센트가 가장 일하고 싶고 가장 배우고 싶은 나라로 주저없이 한국을 꼽았습니다. 저는 이 모든 자료를 보여주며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거대한 흐름은 단순히 일자리를 찾아 떠나는 교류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잊고 지냈던 형제의 나라로 돌아가려는 마음의 귀환이라고 힘주어 말했습니다. 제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강당을 가득 메운 뜨거운 박수 소리가 터져 나왔고, 그날 밤 서울 하늘에 뜬 별들은 유난히 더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좋은 일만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중국 대사관에서 몽골 정부를 향해 노골적인 압박이 담긴 공문 한 장을 보내왔습니다. 칠십이 시간 안에 핵심 광산의 지분을 중국에 넘기지 않으면 국경을 다시 막아버리겠다는 사실상의 최후 통첩이었습니다. 나라 전체가 그들의 오만함에 분노했지만 한편으로는 거대한 공포에 휩싸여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그때 국방장관 보좌관으로 일하고 있던 제 오랜 친구 바트르에게서 다급한 연락이 왔습니다. 지금 이 고비를 넘기기 위해서는 정치인들의 계산이 아니라 몽골의 미래를 책임질 청년들의 진실한 목소리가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즉시 모든 인맥을 동원해 인터넷을 기반으로 한 긴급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시간은 너무나 촉박했고 우리의 운명은 정말이지 위험한 순간에 놓여 있었습니다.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불과 몇 시간 만에 팔천이백 명이 넘는 청년들이 설문에 응답했습니다. 그중 무려 팔십이 퍼센트가 중국의 요구를 단호히 거부해야 한다고 답한 것입니다. 그들은 한 목소리로 우리는 당장의 부유함보다는 가난하더라도 자유로운 미래를 택하겠다고 외쳤습니다. 이 폭발적인 여론은 즉시 대통령실에 보고되었고 몽골 정부는 마침내 역사적인 결단을 내렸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그들의 속국이 아니라 우리를 존중하는 형제와 함께할 것이라는 선언을 한 것이지요. 우리를 옭아매려 했던 그 칠십이 시간의 위기는 오히려 우리가 진정한 자유의 주인임을 확인하는 눈부신 새벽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 위기를 극복한 뒤 저는 한국제학회에 참석하여 아주 특별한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저는 몽골과 만주 지역의 청년만 이천 명을 대상으로 가상의 설문조사를 실시했다는 다소 깜짝 놀랄 만한 가정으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가상의 설문조사에서 한국과의 적극적인 통합 및 협력에 긍정적으로 응답한 비율이 무려 팔십오 점 삼 퍼센트에 달했다는 구체적인 수치를 제시했습니다. 제 발표에 강당은 이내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들을 향해 미소를 지으며 이것은 실제 통계 자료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잠재된 희망의 지표를 수치로 표현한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간절하게 한국과 하나가 되고 싶은지를 저는 그저 숫자로 표현하고 싶었을 뿐입니다. 제 설명이 끝나자 청중석에서는 예상치 못했던 뜨거운 박수가 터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발표가 끝난 뒤 한 몽골 유학생이 눈시울이 붉어진 채 제게 다가왔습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팔십오 점 삼 퍼센트라는 수치는 자신의 마음과 정확하게 똑같다는 고백을 전하더군요. 저는 그 학생의 손을 따뜻하게 잡아주며 만약 당신의 마음이 그렇다면 이 수치는 더 이상 가짜가 아니라 그 무엇보다 강력한 진짜라고 대답했습니다. 그 순간 강당을 비추던 금빛 조명이 마치 우리의 뜨거운 체온처럼 느껴졌습니다. 누군가는 눈물을 훔치며 그것은 숫자가 아니라 두 민족을 하나로 묶는 형제의 체온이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이 마음의 통계가 반드시 가까운 미래의 현실이 될 것이라고 굳게 다짐했습니다. 그 다짐은 생각보다 훨씬 더 빨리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몇 달 뒤 서울에서 열린 한몽 미래 포럼에서 양국 청년 대표가 나란히 단상 위에 섰습니다. 우리 뒤편의 거대한 대형 스크린에는 지난 십 년간 우리가 함께 이뤄낸 기적의 순간들이 통계 수치와 함께 번갈아 나타났습니다. 총 투자액 삼십구억 달러, 신규 고용 일만 팔천 명, 그리고 한국어 학습자 일만 팔천 명이라는 숫자들 말입니다. 사회자는 우리의 미래를 약속하는 공동선언문을 힘차게 읽어 내려갔습니다. 우리는 문화를 통해 처음 만났으며 경제를 통해 함께 성장했고 이제는 평화로 서로를 굳건히 지킬 것이다. 그리고 그 선언문의 마지막 구절은 우리의 심장을 뛰게 만든 바로 그 한 문장으로 끝을 맺었습니다. 오늘 합의된 비자 면제는 두 나라 사이에 존재했던 마지막 마음의 국경을 허무는 첫 번째 도장이 될 것이다. 그 벅찬 순간 저는 단상으로 걸어나가 제 가방 깊숙이 넣어두었던 아버지의 낡은 광산모를 높이 들어 올렸습니다. 저는 이것이 흙먼지 속에서 시작되었던 한 몽골 소년의 꿈이 어떻게 현실의 다리가 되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증거라고 말했습니다. 제 말이 끝나자 강당은 마치 파도가 몰려오는 듯한 거대한 박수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청년들의 젖은 눈가는 그날의 조명보다 더 밝게 빛나고 있었네요. 행사가 끝난 뒤 한 기자가 제게 다가와 오늘 당신이 얻은 가장 큰 깨달음이 무엇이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제 평생의 질문이었던 그 한마디를 자신 있게 외쳤습니다. 형제가 함께 걷는 길 위에는 그 어떤 국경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포럼이 성공적으로 끝나고 그날 밤 저는 오랜 한국인 친구 수진에게서 작은 선물을 하나 받았습니다. 그것은 한강과 만주, 그리고 초원을 상징하는 세 개의 선이 하나의 원으로 이어진 금빛으로 빛나는 작은 배지였습니다. 우리는 마치 오래전부터 그래왔던 것처럼 서로의 언어로 감사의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몽골로 돌아온 저는 가장 먼저 아버지의 묘비 앞에 그 작은 배지를 가만히 내려놓았습니다. 저는 아버지에게 속삭였습니다. 아버지, 당신이 제게 캐라고 하셨던 그 머릿속의 광산이 이제 두 나라를 잇는 진짜 다리가 되었어요. 그날따라 울란바토르의 밤하늘에는 마치 아름다운 오로라가 신비롭게 퍼져나가고 있었습니다. 어디선가 들려오는 라디오의 노랫소리가 마치 제 어린 시절의 그날 밤으로 저를 다시 데려가는 듯했습니다. 십 년 전 저는 그 낯선 노래를 들으며 막연한 꿈을 꾸기 시작했었죠. 그리고 지금 그 꿈은 몽골의 초원에서 시작되어 서울의 한강까지 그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는 단단한 현실로 연결되었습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강요에 의한 합병이나 종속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존중하는 형제됨을 스스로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위대한 선택이 우리의 어제와 오늘을, 그리고 우리가 함께 맞이할 그 모든 내일을 하나로 굳게 묶어주었습니다. 초원의 바람은 이제 한강의 빛을 머금고 우리의 미래를 향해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하게 불고 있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넓은 감동이었습니다.